안녕하세요. 스트레칭과 썸 타는 남자 동달입니다. 네, 오늘은 허리디스크 예방 햄스트링 스트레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어깨 넓이로 11자, 발 11자 만드시고 어깨 넓이로 벌려주신 다음에 무릎 쭉 펴시고 엉덩이 뒤로 빼시고 허리 핀 상태로 내려갑니다. 그리고 최대한 다 내려가셨으면, 제가 원래 좀 뻣뻣합니다. 한 다음에 다 내려가셨으면 상체에 힘을 푸시고 쭉 내려가 주세요. 야, 어우, 야, 어우, 너무 뻣뻣해가지고. 오늘은 안 오시나? 선생님, 왜 이제 오세요? 누울까요? <laughs> 진짜. 왜 이제 오세요? 진짜. 그거 뭐예요, 선생님? 이건 아니죠. 선생님, 제가 원래 뻣뻣해가지고, 야, 야, 이거, 와. 아우, 너무 시원해. 근데 아파도 맞는 건가요? 아우, 야, 야, 와. 아, 시원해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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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 와, 야, 와. 어디까지 늘리실 거예요? 아, 와. 야, 진짜. 선생님, 이거 풀어주시고 해야죠. 착하신지 나쁘신지 잘 모르겠네요. 확실히 햄스트링을 쫙 풀어주시니까, 야, 허리까지 그냥 쫙 뭔가 혈액순환 되는 느낌 너무 좋습니다. 혼자서 하는 거랑은 또 달라요. 왜냐면 제가 묶여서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. 야, 선생님, 저 좀 뻣뻣하죠? <laughs>